예장통합총회 산하 한국교회연구원이 챗지피티의 목회적 도전을 주제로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인공지능이 윤리적 문제를 일으킬 것이란 우려와 목회 활동에 활력을 가져다 줄 것이란 기대가 함께 제기됐습니다. 총신대학교 법인이사회가 오는 오월로 임기를 마치는 이재서 총장의 후임으로 부전교회 박성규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각 지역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우리 교회 코너에서는 피트니스숍을 만들어 운동으로 복음을 전하는 홉트레이닝 교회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챗지피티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많아지는 상황에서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한국교회연구원이 챗지피티의 목회적 도전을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인공지능이 윤리적 문제를 일으킬 것이란 우려와 목회 활동에 활력을 가져다 줄 것이란 기대가 함께 제기됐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챗지피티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챗지피티가 간단한 설교도 작성해줄 수 있다는 점에서 목회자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회는 물론 교회 안에서도 새로운 인공지능 등장이 한국교회에 미칠 영향을 분석하고 이에 대응하기 위해 분주합니다. 예장통합총회 한국교회연구원이 챗지피티의 목회적 도전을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한 이유도 기술의 급진적인 발달이 한국교회 미래에 어떤 영향으로 다가올지 등을 고민하기 위해서입니다. 세미나 발제자로 나선 감신대학교 장재호 교수는 특히 설교 분야에서 발생할 윤리적 문제들을 짚었습니다. 챗지피티를 이용해 설교를 작성할 경우 우려되는 몇 가지 부작용이 있는데 그중 설교 표절이 가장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챗지피티가 없는, 어, 없는 설교를 새로 써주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자료를 재구성해 주기 때문에 기존 설교 혹은 다른 설교와 이제 유사한 그러한 문제가 제기될 수 있겠습니다.
목회자들과 교인들의 소통 또는 교인들 간 교제에도 지금과는 다른 방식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기됐습니다. 지금까지는 목회자와 교인이 직접 소통을 했다면 이제는 챗지피티가 소통의 자리를 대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장재호 교수는 교인들의 성경 지식이 증가할 수 있어도 목회자 또는 교인들 간의 교제는 훨씬 줄어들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교인들은 자신의 고민을 목사님과의 상담이 아닌 다른 채널을 통해서 얻게 되니까, 그래서 교인들의 상황을 목사, 목회자가 잘 알지 못하게 되면 설교도 교인들의 삶과는 조금 거리가 떨어진 그러한 설교를 하게 될 우려가 있습니다.
우려의 목소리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장재호 교수는 챗지피티를 잘 이용할 경우 설교 준비에 들어가는 시간을 상당히 단축할 수 있다며 이를 심방과 교인 돌봄에 사용한다면 건강한 교회 성장에 이바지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장 교수는 과학기술의 발전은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배척한다고 해서 멈춰지지 않는다며 교회가 적극적으로 챗지피티 담론 형성에 나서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두 번째 발제자로 나선 대전신대 김윤태 박사는 챗지피티를 비롯한 인공지능 시대를 잘 맞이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윤리적 신학적 대응 지침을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윤태 박사는 인공지능 시대에 걸맞은 다양한 목회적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한다며 챗지피티를 잘 준비한 목회자에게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총신대학교 법인이사회가 어제 다음 달 임기를 마치는 이재서 총장의 후임으로 부전교회 박성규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총신대 제이십이 대 총장에 부전교회 박성규 목사가 선출됐습니다. 총신대 법인이사회는 총장 후보추천위원회가 최종 후보로 올린 문병호 교수와 박성규 목사에 대해서 비공개 소견 발표 시간을 가진 뒤 표결로 박 목사를 낙점했습니다. 후보 가운데 한 명인 김창훈 교수는 이사회 당일 오전 후보 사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사 열네 명 가운데 열한 표를 득표한 박성규 목사는 개혁신학의 정체성을 강조하며 부흥하는 학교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어려운 시대 우리 학교를 더 부흥하는 학교로 칼빈이 말한 대로 어, 통나무들을 불붙는 장작으로 만들어서 한국교회와 한국사회 그리고 대한민국과 세계를 살리는 불붙는 목회자와 평신도 지도자들을 양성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박 목사는 또 일선 목회자 출신 총장으로서 목회적 영성과 모금, 경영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치며 사회와 교회가 필요로 하는 인재를 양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성규 신임 총장의 임기는 이재서 현 총장의 임기가 마무리되는 다음 달 이십오 일부터 시작됩니다. 이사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총장에 선출된 박성규 신임 총장이 지난 선출 과정에서 불거진 내정 논란 등을 잠재우고 총신대의 안정적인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한국구세군이 강릉 산불 진화 작업 지원을 위해 긴급 구호팀을 꾸려 급식 차량과 텐트를 보냈습니다. 구세군은 어제 강릉에서 발생한 화재가 강풍으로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즉각 긴급 구호팀을 꾸렸고 임시 대피소가 마련된 강릉 아레나 수영장으로 봉사단과 구호물자를 보냈습니다.
구세군 이상근 사관을 비롯해 자원봉사자와 본부 직원 등 스물다섯 명은 이재민 임시숙소 텐트 백육십 동을 설치하고 매끼 백오십 인분의 급식을 소방관과 이재민들을 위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세군 관계자는 산불은 진화됐지만 이재민들의 대피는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라며 긴급 구호 기간은 지자체와 협의해 대피소가 철거될 때까지 진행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라이프호프 기독교 자살예방센터가 어제 국회에서 자살 유가족 지원을 위한 간담회를 진행하고 국가 차원의 지원 확대를 촉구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선 자살 유가족들이 상실감과 죄책감 등으로 또 다른 자살 위험에 노출되고 있다는 사실과 그렇기에 이들에 대한 체계적인 지원이야말로 최선의 자살 예방이란 점이 강조됐습니다. 라이프호프 조성돈 대표는 자살에 대한 사회적 편견 극복과 실질적인 자살 예방을 위해선 자살 유족들을 중심으로 한 적극적인 당사자 운동이 필요하다며 유족들에게 종합적인 지원과 활동의 장을 제공할 수 있는 자살 유족 지원센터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간담회는 자살 사별자 모임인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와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남인순 의원 등이 함께했으며 간담회 후엔 자살 유족 지원 체계를 마련하는 성명서를 국회에 전달했습니다. 각 지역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우리 교회, 영과 육의 건강을 위해 피트니스 숍을 만들어 운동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홉트레이닝 교회를 찾아가 봅니다. 최종우 기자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에 자리한 홉트레이닝. 홉트레이닝은 신앙적 가치를 기반으로 하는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한 영혼의 영과 육의 건강을 회복하고 희망이 있는 행복한 삶이 되도록 돕는다는 의미입니다. 교회라는 이미지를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야말로 피트니스 숍. 성도들을 모으지 않고 자유롭게 사역을 하고 있는 독특한 교회, 즉 선교적 교회.
모이는 교회의 형태가 아니라 선교적 교회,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내가 하나의 교회가 되어서 직접 그곳에 가서 사람을 만나고 만남을 통해 예배를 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 선교적 교회의 역할로서 이 홉처치가 세워져 가는 것을 더 원하고 있습니다.
윤 목사는 자유로운 형태의 교회가 바로 선교적 도구라고 강조합니다.
장로님이 계셔야 되고 성도님이 계셔야 되고 예배를 해야 되고 구조가 있는데 많이 그렇게 해놓으면 일반인들이 못 오게 되는 프레임에 편견이 씌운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저희 강남 노회에다가도 신청을 했을 때도 개척을 한 게 아니라 전도 목사, 그러니까 전도 목사라는 개념이 이제 프리, 프리랜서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일반인들이 더 올 수 있어서 저는 그게 좋은 거죠.
선교적 교회를 위해 피트니스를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청년 시절 폐종양이 발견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몸을 드리는 것이 영적인 예배까지 갈 수 있다, 이 완성이 된다, 이 로마서 말씀을 보면서 결국은 몸도 하나님 거고 어, 모든 전 인격적인 거 하나님 건데 예, 그때 예배만 잘 드리는 게 전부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그때 처음 들었어요.
그런 깨달음을 가진 윤 목사는 폐종양 수술 이후 재활을 위해 운동을 시작했고 이천십칠 년 피트니스 이탈리아 세계대회에서 금메달을 따는 등 명성을 알리게 됐습니다. 지난해 이맘때 운동을 통해 생명을 살리고 주민들에게 삶의 희망을 주기 위해 세운 피트니스 교회인 홉트레이닝 처치. 이곳은 현재 육십여 명의 회원들로 차고 넘칩니다. 트레이너가 목회자인 것을 모르고 온 사람들이 대부분.
교회라는 곳의 이미지랑 이제 운동이라는 이미지랑 매칭이 잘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거의 안 해봤었었는데 이제 처음에 목사시라는 걸 듣, 듣고서 조금 많이 신기했었었죠. <laughs>
마음의 평안을 위해 찾아온 주민들도 많습니다.
마음이 힘들어지니까 위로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친한 친구가 많이 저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줬어요. 같이 함께. 그래서 어, 하나님을 그럼 믿, 나도 찾아가 볼까? 하나님을 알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통합총회가 주최한 선교형 교회 아이디어 공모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홉트레이닝 처치는 윤 목사를 포함해 모두 세 명의 트레이너가 의기투합해 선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피트니스를 재활로 시작해 세계 각 대회에서 상을 휩쓴 이소영 선수. 강남 동산교회를 사십 년간 섬겨온 이소영 선수는 헬스라는 달란트로 선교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국악 선교도 있고요. 태권도 선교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아니 왜 헬스 선교는 없는 거예요? 요즘 백 세 시대를 맞이해서 건강에 대한 관심도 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있는 추세에서 헬스로 뻗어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이 헬스라는 달란트로 어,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겠지만 저도 선교하고 싶은 생각이 아주 많아요.
삼 년 전 심장 수술을 받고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 헬스를 시작한 노광욱 전도사.
이렇게 운동 쪽으로 하나님 또 길을 보여주셔서 이제 이쪽으로 소망을 가지고 이제 나아가고 있는데, 저의 꿈은 제가 이루어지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그냥 저를 불러주신 그 길을 순종할 때마다 이뤄가는 그게 꿈이 저의 꿈이 되지 않을까.
몸이 아파 재활을 목적으로 운동을 시작한 세 사람. 이들은 운동을 통해 세상과 교회를 연결해주는 선교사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홉처치의 선교 방향은 해외 선교지의 운동센터를 세우는 것.
이 운동을 통해서 선교를 하는 것이고, 이게 어, 국내도 포함이 되지만 국내뿐만 아니라 또 믿, 믿는 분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분과 함께 어, 선교를 직접 가는 것까지가 저희 홉트레이닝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선교지에 찾아가서 거기에 또 운동센터를 짓고 그 나라 사람들을 위해서 또 운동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게 홉처치의 비전이고 소망입니다.
운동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홉트레이닝 교회. 재활로 치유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는 교회 되길 기대해 봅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예장합동총회와 예장통합총회 지역노회의 봄 정기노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선교의 아버지로 불리는 아담스 선교사의 후손들이 사월교회 초청으로 대구를 방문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순천남노회가 금당남부교회에서 제십칠 회 이 차 정기회를 개최하고 총대 선출과 목사 안수식 등을 진행했습니다. 금당남부교회 고창주 위임 목사는 지금 교회에 필요한 것은 화려한 교회 외형이 아닌 성령의 감동과 지배, 그리고 인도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충청노회도 정기회를 열어 각 부서 보고와 성찬식 등을 진행했습니다. 충청노회 방승필 노회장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그곳에 축복의 역사가 있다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자고 말했습니다. 예장합동 울산노회는 울산 태화교회에서 정기노회를 열어 신임노회장의 내일교회 지광선 목사를, 백팔 회 총회 목사 부총회장 후보로 울산 명성교회 김종형 목사를 추대했습니다.
지난 백이 회기, 백삼 회기 총회를 섬긴 그 섬김의 경험과 또 본교단의 정경총회로 섬기신 여러 어른 목사님들의 그 발걸음을 잘 따라서 저도 바른 총회, 또 좋은 총회, 품격 총회를 세워가는 일에 최선을 다해보고자 합니다.
삼 년의 분열 후 지난해 화해를 이룬 예장합동 순천노회가 제백사십칠 회 정기회를 열고 순천열린교회 류종성 목사를 신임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아픔을 겪고 어, 지난해 팔월 십팔일 날 백 주년 어, 기념 감사 화합 예배를 통해서 어, 서로 갈등 중에 있던 양측이 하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상처받은 것들을 서로 좀 품어주고 안아주는데 중점을 맞춰서 모든 프로그램이나 정책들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예장합동총회 여수노회 제구십이 회 정기회에선 여수호산나교회 구재수 목사가 신임노회장에 취임했습니다.
일 중심보다는 관계 중심에 더 마음을 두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노회 모든 교회 백삼십오 개처 교회가 좀 화평한 중에 화평으로 또, 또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런 노회를 이렇게 이끌어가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원주시 교역자연합회가 이천이십삼 한마음 체육대회를 열고 원주지역 교역자들을 위한 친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한마음 체육대회를 통해서 원주시 모든 교회들이 성령으로 부흥되고 원주시가 성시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대구 경북 선교의 아버지로 불리며 대구 경북 최초교회인 대구제일교회의 초대 목사였던 아담스, 한국 이름 안의화 선교사의 증손들이 사월교회 초청으로 대구를 방문했습니다. 선교사 무덤이 있는 은혜정원에서 증조모 넬리 딕 여사의 묘소를 찾은 후손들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I read um, one of his mission reports after she died, and he said of his wife, she was a brave soul. He said he didn't think he could have had anyone better to work with than his wife.
아담스 선교사에 관련된 역사에 대한 공부와 보존은 앞으로 이 교단을 좀 뛰어넘는 연합 차원으로 이 일들을 추진한다면 더 많은 과거 역사들과 교훈들을 이렇게 끌어낼 수 있고.
후손들은 또 아담스 선교사의 사역 현장인 대구제일교회와 대구동산병원 등을 방문하고 사월교회와 범어교회를 찾아가 교회 성도들과 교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도 전국이 건조한 가운데 황사의 영향으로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 도에서 십일 도, 낮 최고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오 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